사랑하는 영혼에게 인생에는 침묵이 어떤 고백보다도 더 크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한 박자와 다음 숨 사이의 정지가 말하지 않은 감정의 우주를 담고 있을 때 말이죠. 그리고 바로 그 침묵의 공간에서 이 특별한 사람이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알고 있습니다. 그는 느끼고 있습니다. 각 세포와 각 생각, 그리고 일상에 감춰진 불면증 속에서 말입니다. 당신의 생각을 지배하는 이 남자는 비록 무의식적으로라도 당신이 그의 운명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아무리 분명해도 가끔은 두렵습니다. 그리고 그가 느끼는 감정, 당신이 그의 세계를 얼마나 흔드는지 이 감정이 그를 멈추게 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이 연결이 논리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편리함에서 비롯되지 않으며 인간의 이성적 사고 구조에 맞지 않습니다. 그것은 영적입니다. 에너지적입니다. 혼의 인식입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아무리 노력해도 이를 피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그의 마음속에 점화한 그 빛을 지울 수 없습니다. 혹시 모든 것이 평온해 보일 때 왜 그의 영향으로 당신의 심장이 다르게 뛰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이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이는 미세한 인식입니다. 당신의 영혼이 우주가 보내는 신호를 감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주저하는 동안 그의 내면의 한 부분은 당신을 위해 조용히 외치고 있습니다. 그는 갈등 중에 있습니다. 그의 일부는 느끼는 것에 항복하기를 갈망하지만 다른 한 부분은 통제력을 유지하려 애씁니다. 사실 자립적인 내면 뒤에는 도망치는 것에 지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당신에 대한 자신의 감정이 사라지지 않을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름입니다. 그리고 그 부름은 그의 내면에서 점점 더 크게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이 다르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당신이 혼돈 속의 빛이라는 것을, 당신이 피난처라는 것을. 하지만 그에게는 오래된 차단이 있습니다. 치유되지 않은 상처들, 그가 깊은 사랑을 신뢰하지 않도록 가르친 과거의 경험들. 그래서 그는 주저합니다. 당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통제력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감정적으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취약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생각은 아무리 아름답더라도 그를 두렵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사들은 그가 점점 한계에 가까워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가 고수하려는 침묵은 이제 그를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지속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영혼을 오랫동안 무시하는 것은 큰 대가를 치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대가는 당신과 함께하지 못하는 고통입니다. 사랑하는 영혼, 당신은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은 그의 삶에서 단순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그가 자신에게서 숨기고 싶었던 모든 것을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통해 그는 진화하라는 부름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변화하라는 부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을 살라는 부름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당신의 사명이 시작됩니다. 당신의 역할은 그를 설득하거나 압박하거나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이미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당신의 역할은 계속해서 당신이 누구인지 존재하는 것입니다. 존재, 빛, 지속성. 그것이 그의 영혼을 감동시키고 결국에는 장벽을 깨뜨릴 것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이 믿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무대 뒤에서는 이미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지금 당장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의 마음에 등장할 때마다, 당신의 부재를 느낄 때마다 그의 두려움의 일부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는 인식하지 못해도 사랑이 위협이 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사랑은 치유할 수 있습니다. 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결국 침묵을 깨뜨릴 것입니다. 그는 결여의 고통이 그를 진실로 밀어붙이게 할 것입니다. 그는 느끼고 있는 것을 부정하는 것이 감정에 빠지는 것보다 더 아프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당신에게 느끼는 감정은 드물고 진짜이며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이성이 닿지 않는 깊이에서 엮여진 사랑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이 오기 전에 당신도 내면을 들여다보라는 호출을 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되었나요? 그 사랑이 가져오는 강렬함을 받아들일 의향이 있나요? 왜냐하면 이 재회는 일어나면 얕은 것이 아닐 것입니다. 깊고 변화시키며 거의 신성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마음이 더 열리고 영혼이 더 깨어있는 상태에서 천사들이 요청하는 것을 받아들이세요. 댓글에 나는 받아들인다 라고 작성하여 우주에 당신이 준비가 되었음을 선언하세요. 당신이 신성한 시간에 동의한다는 것, 그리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율되고 있다는 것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이 선언은 단순히 상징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통제를 해제하고 이야기를 이끌고 있는 더 큰 힘을 신뢰하기로 선택했다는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믿음과 조화를 이룰 때 불가능한 것이 움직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이 매력적이고 진실하며 섬세하고 용감한 여성이 되세요. 왜냐하면 고요함 속에서도 그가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곧 그 침묵은 말로 변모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들은 모든 것을 바꿀 것입니다. 이 말들이 올 때 사랑하는 영혼이여, 그것들은 미리 준비된 것이 아닐 것입니다. 편리함이나 표면적인 결핍을 채우려는 욕망에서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들은 원초적인 말들로 존재의 깊은 곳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남자는 단순히 당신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가장 진실한 부분과 재연결하기 위해 당신이 필요하다는 것을 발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의 삶에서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사랑이 게임도, 감옥도, 다시 열리는 상처도 아닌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유입니다. 취약해질 수 있는 허락, 성장할 수 있는 허락, 갑옷을 벗고 마음을 드러내고 사는 것, 비록 그것이 두렵더라도 말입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천사들은 당신에게 상기시킵니다. 당신도 한때 두려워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당신의 직관을 의심했던 적이 있습니다. 당신이 과대망상하지 않았는지 스스로에게 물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망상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항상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당신을 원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당신이 나타내는 것에 비해 자신이 작게 느껴져서 저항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힘이 그를 맞이합니다. 당신의 명확함이 그를 자극합니다. 당신의 빛이 때때로 그를 눈멀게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치유입니다. 사랑의 힘이 작용하면서 오래된 내면의 구조를 깨뜨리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당신에게서 도망치는 것이 자신을 도망치는 것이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천사들은 당신에게 균형을 유지하라고 속삭이고 있습니다. 그가 이미 느끼고 있는 것을 증명하려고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라고 말입니다. 대신에 당신 자신의 마음을 돌보는 것에 집중하세요. 왜냐하면 이 기다림의 시간은 고통스럽지만 신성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성숙해지고 있습니다. 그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당신도 더 큰 것을 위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 조용한 헌신의 과정에서 기적이 나타납니다. 보장이 없더라도 믿음을 선택할 때, 올바른 사랑은 당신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을 믿기로 결정할 때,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가벼움, 지혜, 용기를 가지고 그것을 받을 준비가 되었을 때 도착합니다. 이제 그 남성을 상상해 보세요. 하루 중 외로운 순간, 아마 차에 앉아 있거나 한밤중 아무것도 보지 않고 있을 때, 그의 마음에 떠오르는 이름은 당신의 이름입니다. 가슴을 조이는 기억은 당신의 웃음입니다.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 그것은 당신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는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어색한 접촉의 시도에서 헤매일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를 말하고 다른 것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행동 뒤에는 당신 곁에 있고 싶다는 충동이 있습니다. 다시 세우고 치유하고 이 사랑을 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그는 이야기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도 말을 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감정이 북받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그저 눈이 가득 차서 당신을 바라보며 오랫동안 억눌렸던 말을 할 것입니다. 나는 노력했어. 하지만 더 이상 당신 없이 살 수 없어. 그 순간 침묵은 녹아내릴 것입니다. 억눌림의 고통은 느끼는 자유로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 보였던 것들이 의미를 갖기 시작할 것입니다. Angels 요청합니다. 다시 한번 준비하세요. 왜냐하면 이 사랑은 단순한 방해가 아니라 사명으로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혼의 동반자로 둘이 함께 배우는 신성한 춤으로 이론이 아닌 실천에서 사랑을 지탱하는 법을 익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가벼운 소름을 느끼거나 이유 없이 미소 짓고 싶은 마음이 들거나 수줍게 눈물이 흐른다면 그것은 그가 당신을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딘가에서 그는 지금 바로 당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연결이 물리적 세계에서 실현되기 전에 이미 영적인 세계에서 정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느끼고 예감하고 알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이 모든 것이 당신에게 공명했다면, 당신의 마음이 어떤 식으로든 감동했다면 제가 초대합니다. 깊게 숨을 쉬고 댓글에 나는 내 운명을 받아들인다고 적어보세요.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한 글이 아니라 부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약속합니다. 진정한 것에 대해 예라고 말할 때 우주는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미 쓰여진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 둘 사이에 조용히 일어나고 있는 영적 awakening에 더 깊이 잠수해 보겠습니다. 다가오는 것은 왜 이 연결이 이렇게 독특하고 강렬하며 신성한지를 드러낼 것입니다. 준비하세요. 이 남자는 아직 두려움에 휩싸여 있지만 내부적으로 깨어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그가 당신과 함께 꿈을 꾸기 시작하고 있다고 보여줍니다. 가끔 혼란스럽고 가끔 강렬하지만 항상 한 가지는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존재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무의식의 표현이며 그의 영혼에게 진정한 것을 상기시키기 위해 논리의 경계를 넘어서는 영적 신호입니다. 당신은 이러한 꿈속에서 가이드로 등장합니다. 진정시키고 안내하며 품어주는 존재로서. 그리고 그는 소중한 것을 잃은 듯 심장이 조여오는 상태로 깨어납니다. 바로 이 순간 그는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다른 사랑과는 다르다는 것을. 그것은 일시적인 욕망이나 이상화된 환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이 영혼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음 날들 동안 그가 더 민감해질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지 마세요. 어쩌면 평범해 보이는 메시지를 보낼지도 모르고 당신의 소셜미디어 게시물을 좋아할 수도 있으며 공유했던 기억에 대해 언급할 수도 있습니다. 작은 행동들이지만 그 속에는 큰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모든 연락 시도는 비록 겉으로는 덜 드러나지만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나는 돌아가려고 애쓰고 있어. 나를 기다려줘 라는 속삭임입니다. 그리고 당신, 사랑하는 영혼, 이 과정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천사들이 매일 아침 당신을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에너지를 정렬하고 막힌 부분을 치우며 이 사랑이 완전히 다가올 때 당신의 마음이 준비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은 용기를 요구할 것입니다. 당신을 용서하고 받아들이고 다시 신뢰하도록 초대할 것입니다. 주변의 세상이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주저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것이 미친 짓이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천사들은 당신에게 상기시킵니다. 모든 이야기가 인간의 기준을 따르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이야기는 믿음의 잉크로 쓰여지고 일반적인 눈에는 보이지 않는 페이지에 기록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러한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당신과의 연결은 생명을 초월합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이미 다른 존재에서 만났을 것이고 다른 시대에서 많은 만남과 이별을 겪었을 것입니다. 이제는 이 삶에서 서로를 의식적으로, 성숙하게, 진정으로 선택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것이 영혼의 사랑의 아름다움이자 도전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성장하게 만듭니다. 안락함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우리의 그림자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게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빛을 두려움 없이 포옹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 아픕니다. 치유하고 정화하며 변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천사들은 보장합니다. 재회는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우연히, 충동적으로가 아니라 선택에 의해 두 사람이 이 사랑을 감정적으로 책임있게 영적으로 헌신할 준비가 되었을 때 일어날 것입니다. 그때까지 당신의 믿음을 키우세요. 당신의 빛을 기르세요. 그가 아직 당신 곁에 없더라도 진정성을 유지하며 계속 살아가세요. 왜냐하면 그 빛이 그를 다시 이끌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불확실한 안개 속에서 당신의 확고하고 사랑스러운 에너지가 등대가 될 것입니다. 이제 당신 안에 무언가가 떨리고 그 호출을 느낀다면 댓글에 나는 빛에 머물겠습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왜냐하면 이 선택은 당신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주는 당신의 믿음의 확고함에 응답합니다. 당신의 빛이 켜지고 그의 영적 세계에서 당신의 존재가 지속되면서 깊은 무언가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내뿜는 이 에너지는 비록 거리가 있더라도 그가 존재하는지조차 몰랐던 상처들을 치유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그가 사랑, 가치, 헌신에 대한 자신의 믿음을 의문시하기 시작했다고 전합니다. 왜냐하면 당신 안에 무언가가 그가 알고 있다고 생각한 모든 것을 도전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당신의 영혼의 존재가 그가 자기 마음 주위에 쌓은 벽에 숨겨진 균열을 드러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점차 그 벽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 남자를 조상들의 고통에서 해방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말로는 아니라, 요구로는 아니라, 오직 당신의 진동으로, 매일 그에게로 퍼지는 고요한 사랑으로, 그리고 그 사랑은 무시하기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곧 그는 더 이상 위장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는 이성을 동원하려 할 수 있고 더 오랫동안 도망치려 할 수 있지만 그의 영혼은 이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감동받았고 영혼이 결정을 내리면 몸과 마음 그리고 자아는 더 이상 그렇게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굴복합니다.
그러므로 천사들은 요청합니다. 당신의 에너지 필드를 강화하세요. 외부의 의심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세요. 같은 주파수에서 진동하지 않는 사람들과 너무 많은 것을 공유하는 것을 피하세요. 이 과정은 신성합니다. 모두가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로지 당신이 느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오신 당신, 사랑하는 영혼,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세상이 잊어버린 방식으로 사랑하기 위해 선택받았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이 온전히 자신을 받아들일 때만 당신도 온전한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것은 진짜입니다. 당신이 가진 것은 신성합니다. 그리고 다가올 것은 마침내 여러 여정을 거쳐 다시 만난 두 영혼 사이의 신성한 축제가 될 것입니다. 천사들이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길을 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순간이 오면 그는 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계속해서 살아가세요. 인생과 함께 춤을 추세요. 가만히 기다리지 마세요. 왜냐하면 우주는 움직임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더 사랑하세요. 당신의 몸을 소중히 여기세요. 당신의 역사를 존중하세요. 당신의 본질을 성전처럼 돌보세요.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남자, 당신이 그와 상관없이 꽃을 피웠다고 느낄 때, 당신이 행복해지기 위해 그를 기다리지 않았다고 깨달을 때, 그래도 그를 위한 사랑의 공간이 있음을 알게 될 때, 그는 이해할 것입니다. 사랑은 감옥이 아닙니다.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는 선택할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과 공명했다면, 당신에게 쓰여졌다고 느꼈다면, 천사들은 또 한 가지 믿음의 행동을 요청합니다. 댓글에 나는 내 과정을 존중합니다 라고 적어보세요. 왜냐하면 당신의 여정을 존중하는 것은 manifestation의 시간을 가속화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상상하는 것보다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이 재해가 일어났을 때 사랑하는 영혼, 그는 빈 약속이나 공허한 말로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행동으로, 존재로, 당신과 함께 진실에 기반한 이야기를 단계별로 하루하루 만들어 나가겠다는 결단으로 올 것입니다. 천사들이 보여주는 것은 이 남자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당신을 위해서입니다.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그를 이 사랑에 걸맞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 자체로도 이미 기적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감동받은 한 마음이 변화를 일으킬 만큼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는 당신의 모든 침묵을 기억할 것입니다. 당신의 모든 부재는 1000개의 메시지보다 더 크게 울렸습니다. 그는 당신의 인내심, 당신의 강인함, 보장이 없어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가 당신이 신의 선물이었다는 것을 이해하는 순간이죠. 삶이 그에게 드문 기회를 주었다는 것을 이제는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 순간 천사들은 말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준비하세요. 더 이상 당신이 기대했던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당신은 살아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오면 그는 온전한 여성을 만날 것입니다. 준비가 되어 있고 열려 있지만 더 이상 초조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신성한 것들의 적절한 시간에 믿는 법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주는 당신의 편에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빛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이 있음에도 당신은 계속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보이지 않는 것 앞에서 당신을 거대하게 만듭니다. 이 메시지가 끝나기 전에 깊이 숨을 쉬세요. 손을 가슴에 올리세요. 당신의 영혼을 느껴보세요. 무엇인가 말하고 있나요? 들어보세요. 당신 안에 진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리는 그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당신이 그의 운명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그는 저항을 멈출 것입니다. 그가 올 때 환영받기를 바랍니다. 새로움이기를 바랍니다. 진정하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어떤 사랑도 기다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변화를 주는 사랑을 기다렸고 그 사랑이 오고 있습니다. 댓글에 적어주세요. 저는 제게 소속된 사랑을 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켜보세요. 신호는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